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 퍼센트 뷰티멘토 일화원장입니다. 오늘 손님은 칠월에 펌을 하셨는데 머릿결 데미지 때문에 원하는 디자인이 안 나와서 굉장히 속상해 하시다가 오늘 복구펌하러 찾아오셨어요. 저희 만나보러 고고고! 오늘 머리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응, 응.
머리가 너무 상하고, 너무 상하고 약간 펌이 풀렸는데 지저분해가지고
음, 파마는 언제 하신 거예요?
파마는 한 여름쯤에 했거든요. 한 칠월, 네, 칠월.
올해 여름이요? 음, 어. 근데 혹시 뭐 머리 상했다면 어떤 부분이 이제 굉장히 불편하셨던 거예요?
그냥 그 전에 막 미용실 가봐도 다 무슨 지푸라기 약간 속에 영양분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탱긴 것 같- 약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아, 그래서 파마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나오고 좀 하고 나서 그때 당시에는 괜찮은데 집에 와서 보면은 그 다음날 또 영향이 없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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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대로 돌아오고, 음, 했을 때는 그 당일날은 괜찮은데 집에 가서는 그게 유지가 안 되더라.
네, 네, 맞아요.
어, 집에서 뭐 클리닉 같은 거는 네, 잘 안 돼요?
하려고 하는데, <laughs> 하려고 하는데,
<laughs> 음. 일단은 샴푸를 해보고 제가 머릿결 진단한 다음에 한 번 더 상담을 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은 머릿결이 좀 얇고 데미지가 이제 극손상모는 아니지만 손상모인 경우, 어, 이런 경우에는 클리닉을 이제 단백질을 안에다가 좀 넣어주고 파마를 하면 괜찮고, 만약에 파마를 하시고 나서 한 이, 삼 일이면은 오늘 했던 그 스타일이 없어질 거예요. 왜냐면 또 가볍게 날릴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단백질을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애를 넣어주면 돼요. 굉장히 탄력 있게 되게 탱글탱글하게 잡힐 거고, 컬은 되게 부시스하면서 막 이랬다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힐 거예요. 피피티라고 해가지고 단백질 폭탄 있거든요. 그 클리닉을 들어간 다음에 파마를 들어갈 거고, 즉 이제 복구펌이 들어갈 거예요. 머리 스타일은 원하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약간 깔끔하고 좀 컬이 좀 뭐라고 하지?
음, 음, 음.
좀 두꺼운 걸, 네, 굵은 걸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굵게? 음, 음,
약간 이런 음, 앞머리도 좀 컬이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것도 차라리 좀 깔끔한데 두꺼운 컬이고, 이렇게 두꺼웠으면 좋겠어.
음, 있었으면 좋겠고, 음, 깔끔하게 괜찮을 거. 음, 이렇게. 앞의 경우에는 굉장히 이렇게 릿지가 잡혀 있지만 뒷부분에는 그냥 C컬인? 그냥 느낌이 그냥 C컬이야.
음,
그래 앞에만 S컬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느낌이 있는 거야.
음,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쉬워요. 네. 선생님, 파마 약을 들어가기 전에 피피티 단백질 먼저 예, 채워주고 들어갈 거예요.
I know you feel like you want me, and I guess in a way you do. Holding my breath, unraveling emotions. I need some space to think this through. Call me all night long. Try to give you hints and a hard to see. Right on.
파마하면 항상 탄력 있지, 있게 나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음, 적으로 하는 게 영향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음, 탄력이 떨어지네.
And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I promise now's not the right time. Yeah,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Look away so you won't see. 'Cause the pain is in my eyes. Oh, no. Feels like I could break it any moment and shatter your insides. If you read my mind, call me all night long. Try to give you hints and a hard to see. Right on the line, no. Losing it on you's the last thing I need. If I'm honest, I'll just make you cry. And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I promise now's not the right time. In my eyes, feels like I could break it any moment and shatter your insides.
그리고 뿌리가 어느 정도 마르면 올려서
If you read my mind,
이렇게 내가 원하는 가르마를 짤 거예요.
try to give you
이 머리는 가져가서 가져간 상관없어. 그리프 큰 거 말아요. 작은 거 말고.
Losing it on you's the last thing.
얘를 너무 이렇게 다운돼도 안 되고 너무 올려도 안 되고 그냥 여기 각도에서 사십오 도? 네, 그 정도 딱 하시고.
I'll just make
너무 작은 거 말면 컬이 많이 생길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머리가
I would rather lie to
드라이 잘 먹는 머리라고. 음.
Now's not the right time. Yeah, I don't wanna fight with you.
그러니까 그냥 말리면 요런 느낌이 나고, 지금 여기에서 돌려서 깔끔하게 말리면 우리 아까 저 이제 저기 뭐냐 사진에서 봤던 처음에 시작할 때 컬이 살짝 앞으로 빠지고 있죠. 그 느낌, 깔끔한 느낌이 나요.
Promise, I'll just make you cry. Yeah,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자, 보셨나요? 오늘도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스타일을 완벽하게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툭툭툭 털어서 말리기만 해도 드라이한 듯한 디자인이 나오고요. 또한 머릿결이 데미지 있어서 힘이 없었던 모발을 힘이 있고 탄력 있는 컬을 디자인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마법의 손으로 고민 해결! 이라뷰티 채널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